노래인데, 네. 일본에서 이렇게 하겠구나 상상하시면서 한번 짧게 들려드리겠습니다. 혹시 MR 준비가 됐나요? 준비되셨으면 틀어주시면. 네. 떨리네. 서서 부르는 게 낫겠죠? 그댈 잃을까 두려워 잠 못 이루는 걱정 속에 살아도 그대가 있는 삶을 살고 싶다는 간절한 나의 마음을 후회하지 않아. 수만 번 되돌려봐도 결국 내 선택은 또 그대일 테니까. 사랑했다는 그 한마디 끝까지 건네지 못한 채로 떠나가지만 그것만 기억해줘요. 내 생의 모든 순간들이 결국엔 그댈 향한 길이었다고. 그댄 나에게 그런 사랑이라고. 여기서 막 이렇게 뛰어갑니다. 그것만 기억해줘요. 내 생의 모든 순간들이 결국엔 그댈 향한 길이었다고. 그댄 나에게 그런 사랑이라고. 이렇게 끝납니다.
이정현 역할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잘할 수 있겠죠? 아유, 더워라.
그냥 노래만 하셔도 연기가 되네요.
이게 사실 노래만 연습하는 경우는 없고, 사실 노래랑 장면이랑 감정씬을 다 같이 해가지고 노래를 하면 이제 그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살짝 어? 왜 이러지? 이랬어요. 여기가 되게 슬픈 장면이라. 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네 배우님들 실제로 촬영했을 때 어땠나요?
실제로 촬영했을 때 조금 그 환경이 어색했어요. 사실 뮤지컬을 이렇게 영화 카메라까지 이렇게 많이 와가지고 촬영하는 경우가 그렇게 흔하지 않은 경우라 되게 공연 많이 해보신 선배님들도 처음 접해보는 환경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규형이 형 같은 경우는 사실 드라마도 많이 하시고 그 영화도 많이 찍으시잖아요. 근데 뮤지컬에서는 그렇게 많이 경험해보지 못하셔가지고 규형이 형도 되게 뭔가 물론 내색은 안 하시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하셨지만은 되게 신기해하셨어요. 저희들도 다 너무 재밌게 촬영했고, 네, 재밌었습니다.
표정 연기가 클로즈업 되니까 잘 보이잖아요.
네.
영화는. 그러니까 뮤지컬에서는 이렇게 전체만 보다가 표정 하나하나 볼 수 있어서 정말 저는 영화를 오늘 처음 봤는데 네, 더 좋았어요.
처음 보셨어요? 네, 저도 보면서 느낀 게, 그 망원경 같은 거 가지고 다니시더라고요, 뮤지컬 좋아하시는 분들. 근데 굳이 그게 필요 없이 이게 클로즈업돼서 나오니까 저는 훨씬 재밌었어요, 솔직히.
네.
혹시 이거 뭐예요?
사인이랑 해가지고 럭키드로우.
이거 먼저 하고 해도 될까요?
아, 그렇게 편하시겠어요? 좀 아, 잠시만요.
네, 뭐. 그리고 제가, 그 애장품이 있었잖아요.
네.
그거를 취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요?
<laughs> 제가 집에서, 아니요, 놓고 온 게 아니고요.
안 가져왔어요?
애장품이라고 할 만한 거를 제가 찾아봤는데 다 팬분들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거를 다시 드리는 게 의미가 이게 사실 애장품이긴 해요. 예, 제가 아주 소중하게 갖고 있는 것들인데 다 팬분들께서 주신 거고 제가 산 게 없어요, 집에. 제가 뭘 안 사요. <laughs> 여러분들이 너무 넘치게 선물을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뭐가 필요가 없어서, 근데 그걸 다시 돌려드리는 것도 약간 이상할 것 같아서 애장품은 제가 나중에 이런 이벤트를 위해서 집에다가 좀 하나씩 뭐 조그만 거라도 좀 사놔야겠어요, 진짜. 다 여러분들이 주신 거라. 네. 민재 사진 액자도 있던데 그걸 아직도 제 민재한테 전달을 못 해줘가지고 맨날 까먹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애장품 대신해서 뭐 사진이랑 뭐 사인, 네, 그걸로 괜찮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사인 먼저 할까요? 사인 5분. 사인 5분 뽑아주세요.
5분이요?
다 그래, 다 하셨지.
<laughs> 그렇게까지. <laughs> J열.
아,
저 D인 것 같은데요? J열. J열 있으신가요? J열 손? J열 없어요.
D, D, C, C, D.
C열. 몇 번일까요?
7번.
5번이요. <laughs> 아, 깜짝이야. 5번입니다. C열 5번. 그걸 바로 해드릴게요.
진짜 좋았네. 맨날
처음이냐? 처음 누가 보면 처음 하는 건지 알겠어요?
이름을 아직도 기억 못해.
자, 네, 다음 뽑겠습니다. 네. K. K 저기 한 분밖에 없. K 4번이요. 대박. 맨 끝에 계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다음 뽑겠습니다. I? 어디 또 C예요. 간절하면 이루어지나 봐요. <laughs> 6번. <laughs> 아, 없어요. 오케이.
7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6번 없으면 7번 해야죠.
또 K예요.
뭐야.
6번. 없어요.
또 자리를 보고 싶어서 옮겼어요.
아, K 6번이세요?
네.
그럼 나오세요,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최소향이요.
소향?
네. 사진 좀.
아, 남편.
네네.
안녕하세요.
사진 좀.
안 찍어주시나?
네, 사진 찍을까요? 나오나요? 그렇게 멀리서? 네.
가까이서 찍어주세요. 됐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몇 분 남았죠? 2분 남았나요?
5분 남았습니다.
아이고. 새로운 열 나왔어요. D열 나왔습니다. <laughs> D열 6번. 아, 6번 나왔어요? 부끄러워. 엄마도 부끄럽고. 아무도 안 나오실 거예요?
아니요, 나가요.
<laughs> 안녕. 이름이 뭐예요? 지유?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그 마지막이에요?
뭐 뽑으실까?
또 새로운 열입니다. G열이요.
우린 안 됐네.
G 없어요? G 있는데? G 3번. <laughs> 되게 수줍게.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정? 아, 여러분 셀카 세 분? 세 분인가요? 네. D열 8번. <laughs> 나오세요. 네. 찍기 싫으셔도 나오셔야 됩니다. 네. 무조건 나와서 찍어야 됩니다.
핸드폰 직접 가지고 나오셔야 됩니다.
네.
네.
제 폰으로. 네.
반갑습니다.
제가 찍어드릴게요. 몇 장 찍을까요? 마음대로?
와.
하나, 둘, 셋. 오케이. J열 있나요? J열 없었죠? 아, 맞다. J열 없었어요. 맨 뒤에는 없었고. 어머나. C열이에요.
아, 치열 왜 이렇게 자꾸
<laughs> 몇 번일까요? 3번? C열 2번. <laughs> 아이고, 계속, 계속 뽑아달라고 하시는데.
피치다.
축하의 뼈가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볼륨업 할 때도 자주 뵀어요. 공연 자주 와주셔가지고.
아, 두 번뿐이었는데.
두 번뿐이었어요? 네, 저한텐 자주 해요.
감사합니다. 누가 개그 콘서트 같다 했죠? 하나도 웃기지가 않습니다. 아, 예, J열. 이번에도 새로운 열이다. F열이에요. F열에 <laughs> 저 남자친구 너무 너무 아쉬워하는데, 네, 찍어주고 싶은데. F열의 6번이요. <laughs>
남자친구야.
아, 이제 이게 안녕하세요. 신분을 제 사촌 동생의 남자친구가 나왔어요. 예, 굉장히 미남 잘해줘요. 첫 만남에 셀카 인사도 하고 셀카를 어디 찍네. 하나, 둘, 셋. 좀 이따 봐요. 여러분 좀 아쉬우니까 두 분만 더 할까요? 네.
빠르게 빠르게 하겠습니다.
네. I열 2번. <laughs> 드디어 걸렸어요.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뭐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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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형, 셀카 한번 찍읍시다.
유일한 남자 팬이야?
근데 형 진짜 DA2 너무 좋아요.
뒤에 팬이야?
CGV 뭐냐?
뭐야?
디에이트 좋다면서 배경화면이 뉴진스예요.
아이, 남자라면 남자라면 제가
나도 알아 임마. 하나, 둘,
그렇지. 배경화면
하나, 고마워요.
형 앞으로도 응원 많이 할게요.
파이팅.
한 18살이죠.
고마워. 아우, 귀여워 죽겠네.
18살.
네, 딱 한 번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H열에 <laughs> 4번. H열에 4번.
맵다.
어휴, 없으신 줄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부끄러우면 이렇게 찍을까요? 이렇게? 끄고 할까요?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재밌네요, 저도. 네. 아, 노래를 들려달라고 하시는데 노래 한 곡 할까요? <clears throat> 저 하다가 기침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 성시경의 너의 모든 순간을 불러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루나플라이 콘서트 할 때 그때 한번 이벤트로 딱 한 번 했었던 것 같은데 그 이후로 발라드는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서 네, 불러드리겠습니다. 조명이 조금 어두우면 좋을 텐데 네, 발가벗겨진 기분이에요. 잊고 내가 한눈에 너를 알아봤을 때 모든 건 분명 달라지고 있었어. 내 세상은 널 알기 전과 후로 나뉘어. 네가 숨 쉬면 따스한 바람이 불어와 네가 웃으면 눈부신 햇살이 비춰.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나에게 조용하게 안겨주어서 나는 있잖아 정말 남김없이 고마워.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물끄러미 너를 들여다보곤 해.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 다들 찍으시느라 박수를 못 치네. 보고 있으면 왠지 꿈처럼 아득한 건 몇 광년 동안 날 향해 날아온 별빛, 또 지금의 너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나에게 조용하게 안겨주어서 나는 있잖아 정말 남김없이 고마워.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물끄러미 너를 들여다보곤 해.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 네 모든 순간 나였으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괜찮았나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다음은 오픈 채팅이랍니다. 네, 오픈 채팅 이거 근데 저 이미 접속했어요.
네, 다 접속되셨어요.